안녕하세요. AI 아두이노 안전지킴이 프로그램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 간단하게 그 전에 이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환경과 준비물이 어떤 건지, 그리고 아두이노는 어떤 건지, 싱커캐드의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용할 프로그램이 기본적으로 인터넷이 구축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 연결이 되어야 되고요. 준비물로는 PC 또는 스마트 기기 어떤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아두이노는 다수의 스위치나 센서로부터 값을 받아들인 다음에 LED나 모터와 같은 외부 전자장치 등을 통해 통제하도록 만든 장치로 최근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싱커캐드란 프로그램은 실제로 아두이노를 작동시키지 않아도 어떤 연습과 적용이 가능하도록 한 프로그램인데요. 아두이노뿐 아니라 3D 프린터 제작을 위한 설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가 오늘 아두이노가 어떻게 되는지, 또 기본적인 전기 회로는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싱커캐드의 사용법인데요. 센서 이해, 그리고 회로장치 실습, 그 다음에 블록 기반 언어 적용, 이렇게 3단계에 걸쳐서 우리가 싱커캐드를 이용해서 한번 아두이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싱커캐드에 접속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구글 크롬을 이용해서 우리가 접속을 해보려고 합니다. 싱커캐드 온라인이라고 검색창에 입력을 넣고 검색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싱커캐드.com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접속이 가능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접속을 이렇게 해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3D 프린터로 할 수 있는 설계, 코드 블록, 학습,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사용할 것은 서킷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서킷에서 새 회로 작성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유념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싱커캐드를 처음 하는 친구들은 먼저 여기에 이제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크롬을 이용해서 여기 먼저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을 한 다음에 지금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단계로 들어오면 여기 회로를 구성할 수 있는 이렇게 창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아두이노를 사용하니까요, 몇 가지를 좀 볼게요. 여기 오른쪽에 구성 요소가 나와 있는데 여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구성 요소에 기본, 모두 등등이 나와 있는데 모두로 하면 엄청 많습니다. 뭐 가지고 할 수 있는 부품들 다 보여줄 수 있고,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은 기본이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기본으로 잡아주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지스터, 저항이죠. 저항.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다시 클릭해서 내려놓으면 이렇게 레지스터가 창에 올라가게 돼요. 레지스터에 이제 이름을 적어주는 거죠. 뭐 이름 뭐 간단하게 뭐 그냥 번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리 1번으로 해볼게요. 1번으로 하고 저항의 크기를 몇 옴짜리로 할지, 뭐 예를 들면 200옴이다. 여기 보시면 단위가 킬로옴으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저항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싱커캐드를 이용하면 그 전기 문제도 좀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걸 좀 알아갖고 우리가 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옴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오늘은 사전 영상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센서나 이런 지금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만 설명드리고, 본격적인 내용은 우리가 19일에 선생님하고 같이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면으로 해야 여러분들이 또 이해도 더 잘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녹화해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이해가 좀 덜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부품만 좀 볼게요. 레지스터는 저항이고요. LED 뭐 이것도 이용할 거니까 LED는 대표적인 아웃풋 장치죠. 이렇게 인풋과 아웃풋 그거에 대한 설명도 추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우리가 실제로 이제 주로 쓰는 거는 빵판이라는 breadboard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배송이 다 됐을 거예요. 아두이노 우노 시리즈 여기 메인 칩이죠. 메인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아두이노를 조작하지 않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작동을 시켜봄으로써 뭐 문제가 있는지, 혹시 잘 작동되는지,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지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싱커캐드를 조금 여러분들이 좀 다루고 가입하고 좀 연습하고, 그 다음에 19일에 선생님하고 본격적으로 배우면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에 LED도 갖다가 이렇게 갖다 꽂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잡아다가 저항도 꽂을 수 있고요. 딱 하나만 말씀드리고 이렇게 좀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기 쪽에 보면 이렇게 갖다 대면 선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에 선이 안쪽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서로 연결된 게 없는 거죠. 판 자체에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회로와 여기에, 그러니까 이쪽 선과 이쪽 선을 서로 연결하려면 전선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그렇게 안에는 여긴 연결되어 있고 여긴 또 이쪽과 이쪽은 또 떨어져 있고 이쪽과 이쪽은 연결되어 있고 얘도 연결되어 있는데 얘랑 얘랑은 서로 떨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있어야 우리가 회로 설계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또 깊게 좀 여러 가지로 알게 되면 또 재밌으니까 본격적인 내용은 우리가 19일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만나도록 해요.